아, 또 톡톡이는 오늘 그 아이스박스 두 개 끌고 왔습니다. 낚시에 필요한 아이스박스, 핸드캐리 아이스박스 두 개를 딱 끌고 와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톡톡이 핸드캐리어 아이스박스가 뭐고, 이 아이스박스에 손수레로 끌 수 있는 캐리어를 장착한 겁니다. 아이스... 자, 이 아이스박스 바닥에는 이렇게 동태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이 동태라는 건 <laughs> 경상도 말로 동태라 그럽니다. 자, 이 바퀴는 아이스박스에 일체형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보통 한 개 하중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견디는 바퀴입니다. 뚜껑은 일체형으로 아주 밀폐 공간이 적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기압이 세지를 않으니까 보온, 보온행 효과가 아주 뛰어나겠죠. 톡이는 올게 낚시용 아이스박스를 두 개를 제작을 했습니다. 작은 것은 용량이 삼십팔 리터, 큰 것은 오십오 리터. 상부에 구멍을 뚱뚱 뚫어놨네. 이거는 도대체 뭐하는 기고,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먹던 물병, 물컵 이런 거 턱 얹어 놓는 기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더우니까 낚시를 할 때 여기에 턱 앉아가 냉커피 이렇게 한 잔씩 쫙 하시면 좋, 좋겠죠.
우선 삼십팔 리터의 아이스박스의 외관 사이즈는 이 길이 사십팔 센티미터, 폭 삼십 센티미터, 높이 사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안을 한번 볼까? 안에 왜 되어 있냐? 자, 안에는 넉넉합니다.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넉넉한 내부 공간이죠. 요 오십오 리터 요거는 외관 사이즈가 사십오, 사십구, 높이 오십일, 오십오 리터 아이스박스의 내부는 있고, 자, 아주 크겠죠? 엄청 큽니다.
아이스박스에 안에 있는 내부에 있는 물을 빼내는 배수구는 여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낚시용 아이스박스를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대량으로. 요즘 바다 낚시 가시면 바다 조황이 참 좋아요. 한치 낚시 가시면 보통 세 자리 잡습니다. 넉넉하게 보관하시라고. 그리고 낚시하시다가 좀 피곤하면 여기 턱 앉아가 쉬세요. 편안. 톡톡이가 야심차게 만든 핸드캐리어 아이스박스. 자, 여러분 선상낚시, 바다낚시 가시죠? 요거 하나 딸랑 끌고 가세요. 무거운 아이스박스 찡찡거리고 들고 가시지 말고 그거 딱 쥐고 끌고 땅 가세요. 아, 또 톡톡이 아이스박스 설명 좀 하려 그래. 경상도 사람이 내가 말을 못해 설명이 잘 안됩니다. 마, 이어지는 광고 방송 보고 여러분이 느끼세요.